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주일 하루를 마쳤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성령 충만을 사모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위해서 어제 토요일에 하루 종일 기억하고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시고 오늘 예배 가운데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함께 드리는 주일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그로 말미암은 기쁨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루를 마감하면서 오늘 예배에서 주셨던 말씀을, 오늘 하루를 통해서 내게 주셨던 마음을 돌아봅니다. 하루의 종교 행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이었는지, 오늘 내가 경험한 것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잘 정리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조금씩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의 삶에서 변하지 않는 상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러설 수 없고 타협할 수 없는 절대적인 우선순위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우리의 이웃과의 관계를 통해서 나타나게 됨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기 때문에 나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아침에 다시 눈을 떴을 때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소중한 하루를 내게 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데 사용하길 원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